식품의약품안전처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검증자문단이 셀트리온 항체치료제 렉키로나주의 임상 삼 상 수행을 전제로 품목 허가할 것을 권고했다고 십팔 일 밝혔습니다. 조건부로 렉키로나주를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사용하라는 것인데, 셀트리온은 향후 임상 삼 상에서 경증 또는 중등증 환자에서 중증 환자로 이환되는 것을 유의미하게 감소시킨다는 점을 확인해야 합니다. 식약처는 이날 항체치료제 렉키로나주의 임상시험 결과에 대한 코로나십구 치료제 검증자문단 회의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그 결과 해당 약을 투여받은 환자가 약 삼 점 사삼 일 정도 빨리 코로나십구 증상으로부터 회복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렉키로나주는 양성에서 음성으로 전환되는 시간을 감소시키는 데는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지는 않았지만, 약 투여 후 체내 바이러스 농도를 감소시키는 경향이 관찰됐습니다. 관련 내용은 향후 보다 많은 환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임상 삼 상을 통해 구체적인 결과와 의미를 판단할 필요가 있으며, 중대한 부작용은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식약처는 이번 자문단 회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출 자료를 심사하고 중앙약사심의위원회 조언을 받을 계획이며, 아직 제출되지 않은 품질 자료 일부에 대해 이달 안에 셀트리온에 자료 제출을 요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